네. 자, 여러분 이 문제는요, 맞꼭지각을 세는 문제거든요. 근데 좀 어려워요.
네.
자, 먼저 보자 여러분. 선분 여러 개 있죠.
네.
봐봐. 내가 제일 쉬운 거 골라볼게. 이렇게 맞꼭지각 고를 수 있지.
네.
그럼 여러분 얘는 한 개일까 두 개일까? 어떤 친구는 이래요. 선생님 이거 한 개, 두 개 아니에요? 맞을까 안 맞을까?
아니요.
틀렸어.
이거 한 개야. 여러분 이렇게 세면 곤란하잖아. 왜냐면 맞꼭지각은 쌍을 지어서 한 개인 거지.
네.
만약 얘를 두 개 하면은 맞꼭지각 뭐로 세봐?
네.
그냥 각만 세지. 그래 안 그래?
네.
맞꼭지각은 두 개가 한 개를 이룹니다.
한 개.
맞아 맞아.
네.
하나 했지 여러분?
네.
그림을 그래도 이렇게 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약간 벌리세요. 이렇게. 왜냐? 얘랑 똑같이 맞추면 어때? 이제 또 헷갈려요.
네.
그래서 그런 거야. 자, 두 개 나왔어 안 나왔어? 또 어때?
나왔어요.
얘하고 또 너랑 똑같아? 얘랑 똑같이. 맞아 안 맞아? 몇 개? 세 개. 맞아 맞아. 얘랑 뭐? 얘 네 개. 해서 어떤 친구는 네 개 합니다. 하지만 조심하세요. 더 네 개 아니야. 왜? 더 많아, 더 많을까? 더 적을까?
더 적어요.
더 많아요 얘보다. 왠지 알아? 내 말 잘 들어. 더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여러분, 이 선분과 이제까지 이런 것만 했지. 바로 옆에 있는 것만 했지.
네.
네.
근데 어때? 한 단계 건너뛰어서 여러분 어때요? 이 선분과 이 선분도 어때? 선분이잖아.
네.
네.
그럼 어때? 이거의 맞꼭지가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나옵니다. 헐. 큰일 났네 그지?
네.
맞습니까? 자, 몇 개 추가했어 먼저? 또 한 개 추가됐지?
한 개.
근데 얘만 있을까?
아니요.
아니요. 또 있겠죠. 은근히 많아요. 맞습니까 여러분?
네.
자, 또 어때? 아까 똑같은 원리로 얘 어때? 두 개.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? 가운데 하나 끼는 걸 하자. 맞아 안 맞아? 또 이것도 돼 안 돼?
돼요.
또 한 개 추가됐죠.
네.
맞습니까? 또 뭐가 추가될까? 이거 하고 또 어때요? 이거 할 수 있겠죠. 맞아 안 맞아? 또 한 개 추가됩니다. 맞아 안 맞아?
네.
그쵸? 아, 또 해야지. 어쩔 수 없어. 또 어때? 또 어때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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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 어때? 여기 맞나 이게? 이거랑 맞지? 없지? 이런 거. 이런 거 없잖아. 이거 어때? 이거 이거. 또 한 개 추가되지. 맞아 안 맞아?
네.
또 뭐가 추가돼? 또 이거 아직 이런 사람 없잖아. 그지?
네.
이런 선이나 잘 봐야 돼. 있나 없나? 또 어때요? 이거 끌 수 있겠지?
네.
또 몇 개 추가돼? 또 한 개 돼요. 그럼 여러분 또 하려고 보니까 어때? 봐봐 여러분. 이거 끌려고 보니까 얘 있지?
네.
중복되네?
네.
네.
더 이상 해 안 해?
아니에요.
아니요.
안 한다는 겁니다. 여러분 이 문제가 뭐가 어려운 줄 알아? 많긴 많은데 뭐가 중복되는지가 어때? 헷갈린다는 거야. 맞아 안 맞아?
네.
맞아요.
헷갈려. 근데 또 끝났을까?
아니요.
또 있어요. 왜? 이제까지는 이거 가운데 하나 끼고 한 거지.
네.
이제 뭐 가운데 두 개 끼고 하는 거야. 맞아 맞아. 뭐 이런 거죠 여러분.
네.
얘하고 얘입니다. 왜 가운데 몇 개 꼈어? 두 개 꼈지?
네.
맞아 맞아. 자, 이건 색깔을 검은색 하겠습니다. 왜? 헷갈, 이제 진짜 헷갈리거든.
네.
맞습니까? 자, 두 개 끼고 하면 어때? 얘를 보자. 얘. 이거 보이지 이거 이거.
네. 네.
그죠? 맞아 맞아. 얘 또 누구랑 똑같을까?
이 선분과 이 선분이니까 얘랑 똑같다. 맞아, 안 맞아?
네.
또 추가됐어. 그래, 안 그래? 그치? 또 두 개 추가하죠, 여러분. 하나 돌려서 이거하고 또 누구? 이거하고. 맞아, 안 맞아?
네.
또 하나 추가했지. 맞습니까, 여러분? 자, 굉장히 헷갈리죠? 좀 조심하세요. 아, 나도 헷갈려 그러네, 진짜. 얘하고 얘가 이거 또 어때? 이거, 이거 하고. 그치? 또 이거 있겠지. 맞아, 안 맞아?
네.
또 한 개입니다. 더 이상 안 돼. 왜? 이거 하면 또 어때? 다시 중복이 됩니다.
네.
이제 몇 개짜리 할까? 가운데 세 개를 포함한 거 하자, 이제. 이거, 이거 보자, 이걸로. 가운데로 세 개 포함한 이거지. 그럼 뭐, 이거네? 그럼 얘잖아.
네.
그럼 더 이상 안 되네, 이거.
네.
더 이상 아니야. 왜? 맞꼭지가 이렇게 만나면 안 돼. 이렇게. 맞꼭지가 아니죠. 맞습니까? 자, 더하자, 여러분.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답은 열두 개가 되겠다.
이거 말해주세요.
이해갑니까?
네.
이해가요? 여러분, 이거 선분이 몇 개였죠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죠. 맞습니까? 그러면 쌤이 이거 공식 알려줄게.
네.
공식 뭔지 알아요, 여러분? 잘 들어요. 여러분, 이런 거 시험 보면은 네가 봤을 때도 실수할 것 같아, 안 할 것 같아?
아.
합니다. 은근히 해요. 맞습니까?
네.
그럼 잘, 잘 들어. 직선이 여러분 어때요? 직선이 두 개가 정해지면은 맞꼭지가 몇 개 나올까?
네. 한 개.
아니야.
두 개.
두 개 나옵니다. 왜냐? 얘가 한 개죠?
네.
요 얘가 한 개야. 두 개 나옵니다.
네. 네.
직선이 몇 개 만나면? 직선이 만들어지면 무조건 두 개 나와.
네.
맞아, 안 맞아?
네.
맞습니까? 이거 지금 직선 몇 개 있는 거야? 현재?
네 개.
네 개 있는 거야, 이거.
네.
여러분, 이게 한 개야. 어떤 친구도 얘가 또 한 개 없는데 그게 아니야. 얘 한 개지.
네.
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지.
네.
직선을 만드는 방법이 몇 개인 줄 알아요? 먼저 네 개 중에서 선분 하나 고르는 거야. 맞아, 안 맞아?
네.
맞습니까? 또 어때요? 하나 골랐지?
네.
나머지 세 개 중에 한 개를 고르면 돼. 그래, 안 그래?
네.
곱하면 이렇게 열두 개 나오죠? 그러면 열두 개 똑같이 나옵니다.
어.
직선이 다섯 개 있다. 그럼 몇 개일까? 오 곱하기 아마 사. 이십 개 나옵니다. 됐나요? 외우세요.
아, 이제.